안녕하세요, 여러분. 지금 온라인 수업하고 있는데 몰래 실시간 켰어요. 역시 지금 다 수업 시간이어서 안 들어오시네. 나도 그냥 실시간 끄고 수업 들을까. 헉, 안녕하세요, 너구리님. 너구리님도 지금 온라인 수업 중이신가요? 아, 그러시구나. 저희는 영상통화로 수업을 해서 조심해야 해요. 아, 제가 그래서 소리랑 화면 다 꺼놨어요. 네. 안녕하세요, 참깨라면님. 모두 안녕하세요. 생각보다 많이 들어오시네요. 푸딩이? 무슨 일이야? 응? 갑자기? 그게 무슨 소리야? 혹시 너 이거 슬라임 만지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? 폰? 폰은 영상통화... 어? 뭐야? 소리랑 화면이 왜 안 꺼져 있는 거지? 뭐? 그걸 왜 이제야? 아, 그게 심, 심심해서. 네, <laughs> 하하하. 아, 안 돼. 망했다. 그렇게 PUUL은 학교에 가서 반성문을 많이 썼다고 합니다. 아, 심심한데 몰래 슬라임 만지면서 실시간 켜볼까나? 일단 영상통화 수업 소리랑 화면 끄고 화장실 갔다 와서 실시간 켜야지.
오, 얘 뭐야? 수업 중인데 소리 다 꺼놓고 있었네? 어휴, 켜놔야지.
음, 엄마 왔다 갔나? 일단 실시간 켜야지.